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돈복 터지는 그 집안 풍수, 집에 그 돈복의 씨앗을 둬라 라는 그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다룰 또 이런 것들이 집이나 또 사업장에 꼭 있으면 좋습니다. 그러면 그 가난이 물러나고 재정적인 그 복지가 또 탄탄하게 자리를 잡게 되는 그런 암시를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무엇보다도 그 집의 거주자가 또 하는 일이 잘 됩니다. 재수 있게 그 하는 일들이 잘 된다는 그런 암시니까요. 여러분들께서 그 견과류나 각종 그 씨앗들이 그 몸에 아주 좋다고 해서요. 나이 들수록 또 가까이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풍수에서 그 돈복 터지는 또 내용을 다룰 때 이런 내용이 또 빠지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또 이미 그 실천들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. 씨앗류라든지 또 씨앗류의 그런 암시가 될 것들, 이런 것들이 집에 있게 되면 그런 집은 그 계속해서 또 재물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. 대표적인 것들을 좀 살펴보면요. 여러분들 그 호박씨, 이거 아주 무시 못합니다. 집안에서 그 눈에 띄는 곳에 이 호박씨를 좀 몇 개를 담아서 두게 된다면 이것도 아주 풍요롭게 그 집안에 재물이 늘어날 암시를 주게 됩니다. 또 기타 그 먹는 씨앗들 많은데요. 다 해당이 됩니다. 해바라기 씨, 뭐 잣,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. 가을에 그 추수한 들판에서 그 주워온 그 이삭이 있다면 이런 것도 뭐 집에 걸어두게 되면 아주 좋죠. 서양에서는 또 겨우살이를 또 집에 걸어둔다고 하는데요. 또 동양적인 그 문화에서는 또 이런 그 이삭이 또 겨우살이나 또 편자 못지않는 그런 그 풍수 효과를 주게 됩니다. 씨앗은 아닌데 또 열매도 예를 들어 그 솔방울이라든지 산에 가면 우리가 또 흔하게 주워올 수 있는 그 도토리도 이게 또 집안에 있게 되면 돈복을 또 크게 그 불러들이는 아주 그 요긴한 물건들이 됩니다. 돈 부족 없이 돈 가뭄 느끼지 않고 재정적인 그 복지가 아주 넉넉해진다는 그런 암시를 주게 되고요. 집안을 그 부유함으로 또 이끌어주는 그런 윤활유 역할이 바로 이런 물건들입니다. 계속해서 재물이 성장을 하고 또 늘어나는 그런 암시, 그리고 동시에 그 가족 구성원들을 지켜주고 또 보호해준다는 그런 암시까지 갖게 됩니다. 이런 것들을 집안에 그 배치할 때는 북쪽은 그 피해 주시면 좋습니다. 물에 의해서 그 쉽게 내려가는 그런 암시는 피해야 되니까요. 이때 그 여러분들께서 씨앗이든 또 열매든 솔방울이든 벌레 먹지 않은 그 실한 것으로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. 벌레가 먹거나 또 실하지 않은 것은 가난의 암시를 또 불러들이게 되니까요. 그리고 이런 것들을 그 보관이나 또 배치할 때는 항상 그 눈에 잘 띄는 곳에 보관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눈에 잘 띄는 곳, 그리고 그 남쪽, 이런 그 방위를 참고하시면 아주 좋죠. 그런 집은 그 크게 그 돈복이 밖에서 그 안으로 들어온다는 그런 신호니까요.